오늘은 역대급 퀄리티의 공포 모드를 가져왔습니다. 백룸 모드인데요. 바로 가시죠. 오케이, 자 얘들아 오늘 할 건, 자 마크 화면에 같지?
어.
자 이제 이게 백룸 모드라는 건데, 자 일단은 우리가 그 모래나 자갈을 찾아서 거기 껴야 돼.
예?
아, 나 나무 캐고 싶어.
그래야 시작을 해. 나도 얘 드래곤 잡자 그냥 이대로.
야, 야.
나 드래곤 잡고 싶어.
드래곤 잡자 그냥.
근데 이대로 드래곤을 잡자고?
어.
드래곤 잡자 그냥.
아 그러면은 야 규민아, 이 새끼들 드래곤 잡는다고 지랄하니까 그냥 쟤네 그냥 드래곤 잡으라고 우리 그냥 백룸 하자.
어? 야, 들어가 봐, 이루야. 여기 들어가 봐.
됐다 됐다 됐다. 오, 야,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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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이러면 나만 오는 건가? 여보세요.
야, 우리 드래곤 잡자.
아,
어, 드래곤 잡아. 드래곤 잡아.
야, 드래곤 잡자. 이 새끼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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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자, 여기 용암풀, 야, 용암풀 알 있네, 여기 딱.
아, 야, 드래곤 잡아, 드래곤 잡아.
여기 들어오자, 들어오자 봐.
Let's get it.
렛츠 기모티.
아, 이러면 나만 온 거야?
이런 천하의 씨발놈을 봤나? 이런 천하의
아, 씨.
하지만 드래곤을 잡아버리기.
그만 드래곤 잡으러 가버리기. 어저 so let's get it. 이 새끼 싸대기.
가봅시다.
저런 인간 말종 폐기. 뭐야?
뭐야, 여기 어디야?
왔구나 민재야.
야, 규민도 왔을 텐데?
그래? 자 얘들아, 자 그래서 여기가 1단계야. 이 새끼 어디가? 아, 이 새끼, 야, 이 새끼 빼.
당신 보내 그냥.
야, 가자 가자 가자.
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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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로 가야 돼?
그냥 이거 1단계는 그냥 멀리 벗어나기만 하면 되거든, 내가 알기로.
보내버리기! 앞으로 마구마구 보내버리기!
야, 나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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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일단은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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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는다고. 야, 이게
야, 나 왜 점프가 안 되냐?
점프 안 돼 원래 여기서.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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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돼. 어?
가자, 그냥. 나만 따라와, 그냥.
가자.
어차피 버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진짜.
오케이.
저 있네, 저기. 어.
아, 저기 다 있네, 그냥.
저기 다 있네 저.
다 길이 있네.
길이 다 있어, 여기.
아, 이거 배고프면 왜 다냐 백룸인데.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
이거 석 존나 나가네. 이거 먹을 거 구할 수 있냐?
나 지금 배고파서 죽을 것 같다, 지금.
그러네.
아, 여기다, 여기. 일로 와, 일로.
아, 확인했다.
아, 여기 다 있네, 길이.
다 길이 있네.
아, 여기 길 그냥 이어지고 있잖아. 길이 안 막히면 우리가 맞게 가고 있다는 뜻이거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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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오른손의 법칙이라고 이게 다 이게 준비되어 있어.
엉금 엉금 기어서
그래.
기어서
가자.
형아 너만 기어서 가 그럼 빨리.
야, 오른쪽 위에 저거 뭐야?
너 얼굴.
응.
얼굴? 이쁘게 생겼네.
이런 식으로 하자.
뭐야 뭐야, 뭔 소리야?
뚱.
Can I get to the front office,
아, 우리가 깼다는 거야.
뭐야, 나 여기 어디야?
please?
우리가 깬 거야, 우리가 깬 거야.
아, 아지야.
To the front office. Thank you.
자, 앞으로 뒤태.
앞으로 뒤태. 오, 와우.
오씨, 앞으로 앞에.
앞으로 뒤태. 이야.
여기 맞는 거 같은데, 근데 불빛이 들어와.
그러니까 그냥 가면 될 듯? 이거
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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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왜?
오, 여기 맞는 듯? 여기 맞는 듯?
어휴, 비상.
일로 가면 되돌아가는 거 아니냐?
어떤 개새끼가 급했냐.
아무리 봐도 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얘들아?
아, 뭐 가보자, 한번.
한번 가보자. 응.
민재 어디가?
아, 또 껐다 껐다.
아, 있구나.
<laughs> 자, 기어오고 있어.
<laughs> 이 새끼 존나 빠른데?
얘.
<laughs> 이 새끼
<laughs>
야, 뭐야, 기네.
버니아블 조지냐?
야, 기니까 더 빠른 거 같은데?
<laughs> 야, 존나 빠른데 저거?
민재 따라가. 내가 봤을 때 전마가 정답.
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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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니야.
Can I get to the front office, please?
아, 소리 존나 크네.
야, 드래곤 잡아, 드래곤 잡아.
To the front office. Thank you.
고맙대.
머리 아파.
고맙냐?
응, 고맙냐.
가만히 있어!
가자.
머리 아파.
야, 오른쪽 오른쪽 존나 밝다.
아니 근데 아니 상우야, 이게 아니 애초에 이게 그 스폰 좌표부터 멀리 떨어져야 되는 게 클리어 조건인데 오른쪽으로 계속 가면 안 되겠지 상우야?
뭐야? 야야야.
어?
그럼 직진 직진 직진.
내 말이 바로 그 말이야, 상우야.
바로 앞에 동굴도 있는 것 같던데?
쭉 가. 이 앞에 동굴, 딱 보니까 이거 동굴이네, 그냥.
야, 나 OP가 없어.
응?
그냥 해.
줄게. 어, 이미 OP가 있대.
뭐야?
나한테 가자.
가자.
머리 아파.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으로 갔다가 일로 쭉 가면 될 것 같아.
아!
왜? 뭐야 이 새끼. 그냥 질러봤대.
뭐야 이 새끼.
바로 앞에 동굴도 있는 것 같던데?
아, 이게 동굴이네. 얻은 거 보니까.
바로 앞에 동굴도 있는 것 같던데?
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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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뭐 버그 났냐?
사실 일부러 크게 말했어, 상우야.
뭐야? 아, 응?
뭐야?
뭐야?
아, 야, 이 새끼 이거 스파이지 이거.
야, 이 새끼 스파인데 이 새끼?
야, 이 새끼 스파인데?
야, 이 새끼 존나 꼬름한데?
존나 꼬러.
<laughs> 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야, 몰라, 일단 가, 일단 가.
아는 거야.
어.
일단 가, 일단 가. Let's go.
어.
바로 앞에 동굴도 있는 것 같던데?
오?
<laughs>
오?
<laughs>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laughs> 이 새끼,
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이게 뭐야?
바로 앞에 동굴도 있는 것 같던데?
야, 이 새끼 뭐야? 너 이 새끼 뭐야? 야, 이 새끼 뭐야?
너 이 새끼 뭐야? <laughs> 이 새끼 뭐야?
야, 진짜 스파이다.
이 새끼
야, 이 새끼
야, 이
죽여, 이 새끼 죽여, 이 새끼
죽여.
새끼.
이거 혹시 드래곤 잡는 거야?
죽여.
아니지? 렉 존나 걸리는.
야, 이 새끼 존나 꼬름한.
오, 뭐야, 이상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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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다.
야, 뭐야 이 새끼야, 뭐야 이 새끼.
야, 얘 뭐야, 이 새끼. 야, 진짜 다른
야, 이 새끼 뭐야?
야, 뭐야 이 새끼.
놈이었어.
어, 뭐야, 야, 나 안 보여.
어, 뭐야?
야, 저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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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야, 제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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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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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진짜, 야, 진짜 괴물했어, 진짜 괴물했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아, 야, 씨발, 야, 야, 진짜.
야, 씨발, 배고픔이었어, 배고픔이었어, 배고픔이었어.
야,
야, 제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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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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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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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안 돼.
아, 됐어.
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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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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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이거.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야, 잡아먹혔어. 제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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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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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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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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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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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새끼, 저 새끼도 저기 가짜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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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가 어디예요? 오른쪽 아래. 여기가 맞을까? 일단 가봐. 다 어디 간겨? 아, 배고픔이 없어서 안 달려져. 아, 이거 내가 클리어해야 돼 이러면. 여기가 어디예요? 암흑 속으로 들어가봐. 일단 저긴 아닌 것 같아. 일단 여긴 아닌 것 같아. 존나 꼬름한 소리가 들려. 다시 온 길로 돌아가. 다른 길로 가. 오, 여기. 오케이. 뭐야 이거? 버섯. 제발! 제발! 오케이, 두 개만 먹어. 일단 뛸 수 있으니까. 아니, 여기 왔던 길이잖아. 일로 가. 아닌데? 여기가 왔던 길인데? 일로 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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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가 어디야? 엘리베이터인가? 내려갈 수 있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씨발 뭐야. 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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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어, 도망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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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나 좆됐다. 나 진짜 왜 나야. 아, 진짜. 아, 씨. 왜 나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여기서 너무 오른쪽으로 째껴서 도망가 버릴게, 이 새끼야. 로 가서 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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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뭐야? 여보세요?
어, 왜,
뭐야? 내 목소리 들려?
Hi? 어, 너 맞아?
나 부활한 거 같은데?
아니,
아니,
어, 이 새끼 맞네, 이루다.
진짜 너 맞아? 너, 아, 아니, 씨발.
나 맞아, 나 맞아.
얘 맞아요, 맞아.
<laughs>
아, 진짜 존나 깜짝
초등학교.
어,
어,
놀랐네, 씨발.
<laughs>
<laughs>
이 새끼 자꾸, 야,
저렇게, 저,
초등학교.
드래곤 어쩌고
아,
어.
저쩌고.
야, 야, 기다려봐. 야, 하나씩 그 이제부터 그 계속 말해, 주기적으로.
야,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
암고정해,
이게,
어,
암고정해.
내가 딱 알려줄게.
어,
갑자기 이상한 남자 얼굴이 떠, 화면에.
어,
어.
그 다음에 화면이 까매지거든? 그럼 죽은 거야.
어.
그 다음에 갑자기
어,
어.
난 저 괴물의 1인칭 시점으로 들어가. 그래서 저
어,
아.
괴물이 내 말을 따라하고 내가 했던 말만 하는 것 같거든? 내가 했던 말
어.
아.
중에서 따라하고 난 아무것도 못해.
아니, 나 존나 무서웠어. 아, 나 존나 무서웠어. 상어 어디 갔냐? 아니, 우리, 어, 그래.
상우는 뭐 그냥 버리고
아니야, 우리 개 무서웠어.
하나 어.
아니, 진짜. 아니.
아니, 그게 심지어 그 존나 이해 안 되는 게 그 얘가 시프트도 눌러.
어,
이지랄도 해.
어, 그니까. 어, 그니까.
이래가지고 연기하는 건 줄 알았어. 어, 그 지랄 존나 해가지고.
어.
앞에 동굴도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야, 이 개새끼야.
손이 달라, 이 새끼야.
<laughs> 안 돼!
<laughs>
<laughs>
당했냐?
어, 당했냐?
아니, 내가 봤을 때 다른 말을 했어야 되는데 내가 우리가 맨 처음에 드래곤 잡자고 똥꼬쇼 해가지고 엄마가
그니까, 이걸.
어, 뭐야?
이상한 뭐야 나만 어?
어, 뭐야.
어?
나도.
TP 됐니?
아, 다 이렇게 됐네.
어, 이러면 됐다.
TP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상호 어딨어?
상훈 어딨어?
어딨어 너희?
뭐야, 상훈 안 보여.
상훈 이 새끼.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상훈 이 새끼?
이게 위에 있는데?
야, 일로 내려가자.
어딨어 너희?
우리 내려가자. 상훈 위인 것 같아.
내려가자. 상호 이따 버리자. 어, 내려가자.
상우가 아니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hi hi.
아, <laughs> 병신, 너 어디
어.
어.
초등학교야? 어디
<laughs>
야,
초등학교야?
나 너 어디 초등학교야?
어디서
<laughs>
어디 초등학교야?
전화 너 어디 나왔어, 너?
이번엔 또 누가 가짜 일라? 아, 이거 암호를 정하자. 여기서 우리만 알 수 있는 거.
야, 우리만.
그래, 그래.
암고정해, 암고정해.
어, 암구 정해.
에, 각자 생일, 자기 생일, 자기 생일.
꼬름할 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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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그래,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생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생일, 생일.
바로 let's go.
Let's go.
렛츠 기모티.
어디 한번 내가 가볼게. 아니, 우리 이렇게 뭉쳐다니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원래 흩어져가지고.
아, 야, 이거 상자, 이거 상자.
어, 상자야?
얘들아, 이거 상자에 먹을 거 있거든?
어, 아, 가져와, 이 새끼야.
야, 가져와 이 씨발. 또 먹히고.
아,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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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어?
아, 나 죽어,
아, 내 거,
아,
죽어, 죽어, 죽어.
어, 야미, 야미, 야미야.
가져와, 진짜.
나 하나 먹었어.
내 거 어디 갔어?
자, 하나씩, 하나씩 먹어.
어, 나도.
어, 두 개 먹어버리기.
규민이야, 규민이 두 개야.
이런,
오씨, 야. 다 쓰면 안 되네 이거.
근데 이거 좀 일단 좀 흩어지는 게 효율적인 것 같긴 한데.
좀 흩어져야 될 것 같아.
어, 나 반대로 가볼게.
2인 1조 할래? 2인 1조? 내가 상우랑
2인
2인 1조 할까?
갈게 그러면.
1조로, 예, 규민이랑, 오케이, 오케이.
그래, 2인 1조 하자. 어, 2인 1조 하자. 어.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좀 막 꼬름하냐? 생긴 게?
뭐, 그러니까 백룸 아니겠어.
아, 근데 이게 씨발 그냥 뭐 텍스처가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거 지금 뭐야 이거? 어? 7, 6.
이 기둥이 있네. 오, 좀 넓은 플랫폼으로 나왔다 이거.
그냥 뭐 돌아다녀 봅시다 한번.
근데 여기 좀 넓은데?
뭐야?
뭐야?
깜빡깜빡 하는데?
깜빡깜빡. 조심.
우리 좆된 거 같은데? 좆됐어요.
쫓댔어요.
앞으로 가버리기.
응, 앞으로 가버리기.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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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온다. 뒤에 온다. 뭐야?
구라야.
어, 뭐야?
<laughs>
앞에가 까매졌는데? 어? 다시 나타났네.
어? 무한인가? 뭔가 무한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무한이겠다 이거. 근데 우리 뭐 어떻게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없네. 안쪽으로 쭉 가는 거야.
그냥 쭉 가는 거야. 남자는 이런 거 그냥 한쪽으로 쭉 가는 거야.
W 눌러놓고 누워 있어야겠다.
아, 개꿀빤. 아, 오늘 녹화 너무 좋다.
어, <laughs> 오늘 좀 개꿀 녹화긴 하네.
그러니까 개꿀빠네 그냥.
여기도 상자 있고. 어?
오, 뭐야, 놀래라. 야, 나 이상한 소리 들려.
나도. 어호!
한 가자.
어, 뭐 잠깐만.
오, 뭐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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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뭐 있어, 앞에 뭐 있어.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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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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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도망가, 도망가. 오, 뭐야, 오, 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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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야, 씨발, 야, 바라보니까 피단다. 바라보니까 피단다.
아, 안 바라보면 돼.
어.
족밥인데?
안 뛰어도 될 것 같다 이거. 바라보지만 않으면은.
그냥, 야, 그냥 우리 그냥 나, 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약간 이런 이벤트야. 오케이, 확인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개꿀.
개꿀띠 상자 파밍 야미.
머쉬룸 다 챙겨 이거.
머쉬룸에 뭐 canned food 다 챙기고.
Canned food 다 챙기고.
이거 꺼! 시끄러!
어떻게 끄냐? 존나 시끄러운데.
그러니까 존나 시끄러운데? 부숴! 야, 이 새끼 부숴. 우리 한번 가보자.
좀만 느리면 다 죽을 것 같지 않냐?
지금쯤이면 저 잔바리들은 죽었어.
이게 민재가 약간 캐리 머신인 것 같아도 요런 데 들어오면 힘을 못 써.
그렇지, 그렇지. 아, 그것도 그런데 그 2루가 마이너스, 민재가 플러스 2면 2루가 마이너스 3이야.
오, 상자, 상자, 야미, 야미.
상자, 상자. 아, 근데 먹을 게 이제 많아가지고 큰 의미는 없다.
아니, 뛰어볼까, 이제 한번 슬슬?
이제 슬슬 뛰어들 듯 먹을 거 있으니까.
뛰어다녀버리기.
이런 거 그냥 머쉬룸 바로 먹어버리기.
머쉬룸 다 내버려버리기.
이쪽에 사운드 나왔는데? 뭐 열리는 소리 아님?
오, 방금 잉, 이게 뭐 어때? 약간 이런 소리였는데.
잉, <laughs> 뭐 어때? 아니면 한 방향 또 쭉 밀어보던지.
<laughs> 아, 그럼 저쪽으로 쭉 가자, 저쪽으로.
왼쪽으로 다시 가보자.
쫓댔는데요?
쫓댔는데요. <laughs> 됐다.
<laughs> 아니, 여기도 길이 없잖아. 왔던 길 돌아가야 되네.
여기도 길이 없네. 왔던 길로 돌아.
에이씨.
에이, 진짜. 어? 규나? 응?
나 마크 튕김.
아, 니가 튕겨가지고 저거 된 거구나. 균이 없어.
어.
깜짝 놀랐네.
이거, 야, 그래픽이 바뀌었는데?
예. 아, 그러네. 이거 상자도 이제 제대로 보이네.
아니, 이게, 투명한 게 없어져가지고, 원래 투명하면 안 되는 거야?
아, 그러네. 야, 잠깐만, 잠깐만. 일로, 일로, 일로. 아, 그런가 보다.
예, 여기 맞는 것 같아.
어? 뭐야?
뭐야?
어? 아, 이게 깬 건가?
뭐야, 맞는 듯?
이 다 그거네.
그러네. 이거, 그러네.
아, 여기도 그 우리 맵에서 했던 데잖아.
그래, 맵에서 했던 데라니까, 다.
야, flashlight 안 된다. 플래시 안 돼, 플래시 안 돼.
플래시가 안 되네, 여기.
어.
야, 암고. 자, 5월 6일.
1월 11일.
1월 6일.
5월 10일. 이렇게 가자.
아, 좆됐다. 이 새끼 갔잖아.
아, 새끼 빼.
아, 왜,
아, 씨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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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씨발.
야, 먹을 거 뱉어봐, 먹을 거 뱉어봐, 먹을 거 뱉어봐.
아이씨. 그래, 먹을 거 좀 줄게.
난 먹을 거 무한이어버리기.
진짜 맞네, 진짜 맞네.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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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진짜 맞네.
야, 뒤에, 뒤에.
가자, 가자, 가자.
야, 여기다, 여기, 여기야, 여기.
내가 봤을 때 이쪽이 맞는 것 같아.
내가 먹을게. 가자.
여기, 여기여버리기. 렛츠 기모티.
쉘, 새끼 뭐 딱따구리 구리구리.
렛츠 키모리.
야, 여기가 존나 꼬름하게 생겼으니까 꼬름한 데로 가, 오히려.
이제 여기 뒤쪽 오히려 이런 데로 가야 돼.
오히려 꼬름한 데로 가버리기. 존나게 어두운 데로 일부러 들어가서 바로 그냥 앞으로 전진해버리기.
알았죠. 언제 나는 거 그대로 따라가 이지 까까냐?
여기다.
예, 제가 바로 원투에 깨버려, 원투에.
One clear.
One clear legend로 가자 그냥.
원크.
여기 숨겨진 길이 있어요? 없어요?
다, 아니 다 있어요.
여기 있네.
오 뭐야, 뜨거 뜨거 뜨거.
야.
맞네 맞네 여기 맞네.
아, 여기네.
아, 여기네, 여기네.
존나 꼬람하게 생겼네. 아, 지금이네.
여기네.
씨발.
야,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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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너무
아, 지금이네.
자, 슛!
어.
어떤 새끼가 수영장 염산 뿌렸어 진짜. 나.
너무 아파.
아 누가 오줌 쌌네 씨발.
남자답게 들어가, 남자답게.
오줌 존나 독하냐 이거?
아, 오줌이 뭐, 씨, 아, 나 진짜.
이쪽으로 가버리기.
이쪽으로 가버리기.
자, 달려버리기.
<laughs> Let's get it.
바로 옆으로 꽃게무 밀쳐버리기.
아!
야, 이 개새끼, 야, 이 새끼 가짜야, 이거. 이 새끼 썰어.
야, 이 새끼 빼.
야, 이 새끼 빼, 이 새끼 빼, 이 새끼
이 새끼 빼.
아, 진짜 죽어, 진짜 죽어, 진짜 죽어.
빼, 이 새끼 빼, 이 새끼 빼, 이 새끼 빼, 이 새끼 빼, 이 새끼.
야, 죽여, 죽여, 그냥 죽여, 그냥 죽여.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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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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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죽여, 죽여, 죽여,
야, 얘들아,
안돼 안돼 안돼.
죽여.
얘들아, 얘들아, 우리 한 명 보내서 한 명 보내서 우리끼리 가자, 우리끼리 가자.
아, 오케이. 와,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만 난 먹을 게 무한이어가지고 피가 무한이어버리기.
우리끼리. 오씨.
이런 개새끼가
아까 파밍 존나 했네.
오, 왜.
근데, 이런 개새끼가 근데.
아!
존나 배은망덕한 년.
야, 죽으면 어디로 가냐, 상우야?
어? 바로 여기서 태어나.
죽으면 어디로 가냐?
아, 그래?
그니까 죽여버리기. 개 배은망덕한 새끼.
아, 개새끼야.
뭐 이런 배은망덕한 놈이 다 있어. 씨. 규민아?
야, 여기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여긴데? 야, 여기다, 여기.
가보자, 가보자. <laughs>
저긴가? 아, 여기 무한이네.
저 무조건, 무조건적이네, 무조건적이네.
아, 저기네.
아, 이 공간이 그냥 무한이야.
아, 예, 저기가 맞아, 저기가 맞아.
반복이야, 반복.
밝게 빛나잖아.
밝게 빛나는
밝게 빛나는 별이 되어.
내 별이 되어.
별이 되어. 야, 이 새끼들 돌아가야 되는데 그냥 <laughs> 맞으면서 전진해버리네.
<laughs> 아, 이게
<laughs> 아,
<laughs>
맞잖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뭐야, 하늘이 빨개졌어. 아까까지 파랬거든? 여기다.
잠깐만, 이거는 누가 봐도 규민이가 맞아.
아, 여기다, 여기. 여기다, 여기.
무조건 여기야.
야, 무조건 100%, 500%, 300%, 400%야, 여기 그냥.
진짜.
여기다, 여기. 왔다, 왔어. 왔어.
왔다, 왔어.
야, 여기야, 그냥.
와서, 응.
아예, 아예.
와서, 와서, 와버려서,
그냥 아예.
아예 그냥
헤이, 응.
아예 여기, 아예.
아예 여기, 아예 여기야 버리기.
아, 여기야.
아,
자, 일로 올라가서.
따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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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끔.
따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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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끔.
심했다.
맞는 거 같은데? 아닌가? 씨, 우리 좀 돌아오고 있는 느낌이긴 한데.
규민아, 여기가 아까 네가 가자 했던 거기야.
<laughs>
아니야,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달라.
<laughs> 아, 달라 또?
봐봐. 새로운 곳이 나오잖아, 봐봐.
달라.
오, 쉣, 오, 쉣.
오, 뭐야, 오씨, 야.
와, 밤 됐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남자답게 맞아버리기야. 물이 안 다시 괜찮아졌다.
오, 아, 그러네.
안 되니까 괜찮네.
아,
나이스.
흩어지자, 이거.
왼손의 법칙으로 가자.
미로 찾는 거면 흩어지는 게 맞아.
흩어져, 그냥.
아, 찾아봐야겠다. 그냥 내가 잘 돌아다니면서 꼬름하게 생긴 데를 한 번씩 갔다 와. 이런 거는 그렇지, 이런데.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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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이쪽. 그냥 이쪽으로 쭉쭉 밀어. 어? 개꼬름한데? 너희 새끼 비상. 저기 이쪽 사운드. 너희 새끼 비상. 어? 여기 좀 개꼬름한데? 어, 찾았다. 그래. 어? 새끼들 비상. 여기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지? 잠깐만, 이거 지금 하면 데미지 다 있는 거 아닌가? 아, 좀 밟고 가지 뭐. 여기네. 그래. 존나 꼬름하게 생긴 데가 있네. 다. 여기서 한번 죽어야겠다. 바로 앞으로 스폰 되니까. 오케이. 달려. 아이, 뭐 애들 아쉽냐? 이거를 하나 못 찾고 있네. 이거. 딱 그냥 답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 천장만 봐도 여기다. 딱 답이 나오는 거. 오케이. 다 올라왔죠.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긴 아닌 것 같고 일단. 그건 여전히 못 키고. 여기도 아닌데? 내려가면 끝인가? 물. 아, 떨어지면 끝인가 보다. 오케이. 뭐야, 나만 왔어? 응? 뭐지? <laughs> 혼자 와주네? 기다립시다 여기서. 응. 알려주고 기다리면 되겠다.
그냥 쭉 가보지 뭐.
가보지 뭐. 나 여기도 지금 몇 번을 와본 것 같아.
그러니까 나도. 아니야, 나는 요 방을 안 들어가려고. 왔다가 씨발. 여기도 씨발 몇 번이나 왔던 것 같아.
그니까 여기도 몇 번이나 왔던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아예 반대로 가볼까? 이쪽 주변 말고? 뭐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없는 거면 그냥 아예 그냥 반대쪽으로 계속 가야 아예 반대에 있는 거 아닐까?
그 이상한 데서 뺑뺑이만 존나 돌고 있는 거 아니야?
그니까 이거 그냥 아예 반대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니까 일로 왔었잖아.
이거 왼쪽으로 쭉 가자.
그래, 왼쪽으로 쭉 가자 이거 지금.
이쪽으로 쭉 가.
그래야 될 것 같아 지금.
아, 씨발 어디야?
도대체 어디야 도대체?
아, 나 저긴가? 보라색 빛?
뭐, 어? 저거 존나 이질적이긴 한데 저기만 빛이?
어, 빛이 존나 보라색인데?
존나 보라색인데? 어? 아니, 그냥 여기만 불빛이 있어서 그런가? 여기만 천장이 뚫려있네.
그냥 하늘빛인가? 어, 맞네.
그냥 천장 여기만 뚫려있네. 보라빛 어두워.
어, 근데 야, 보라빛이긴 한데?
근데 그니까 일로 쭉 가보자.
여기로 가보자.
어둡대 했어. 그리고 어둡긴 해.
어, 어두운 보라, 야, 근데 보라색이 쭉 있긴 한데?
밤 상우도 밤에 탈출했나 보다.
어, 그니까 밤이라 보라색 빛이었나봐. 오?
오?
야, 압도당한다, 여기 약간.
그니까 여기 완전 여기 진짜 처음이다. 여기는 어두운 곳. 여기 존나 어두워.
여긴데? 야, 여기다, 여기다. 아닌가? 갑자기 존나 평범해졌는데?
그니까 야, 다시 돌아가 보자. 저기를 기준으로 좀.
오, 야, 저건가? 계단?
맞네. 여기네, 여기네, 여기네. 아, 여기네. 여기 맞네.
어, 계단이 맞아. 어, 맞네.
계단 맞네, 맞네, 맞네. 여기네, 여기네, 여기네. 아, 드디어 찾았네.
와, 지린다.
지린다 여기.
아, 상우가 밤에 탈출해서 보라색이라고 했네.
아, 맞네.
밀어버리!
야, 이 개새끼야.
아.
<laughs> 안 뛰어진다. 넘어가면 여기 구멍 있네, 여기. 여기, 여기 구멍, 구멍.
아, 되겠다 상우야.
아, 됐다, 됐다, 됐다.
어, 왔어?
아, 뭐야, 여기 어디야? 야, 나 죽여줘.
어휴, 20년 걸리네 그냥.
나 죽여줘. 이 새끼 뭐야, 이거, 씨발.
야, 근데 야, 존나, 존나 압도당한다.
<laughs> 그니까.
저기 올라오는 게.
어.
나 죽여줘, 한번.
이런 거 한쪽 방향으로 가야 돼.
아, 맞아, 맞아. 그게 맞아. 가다 보면은 길이 나와. 어.
가자, 가자, 가자.
아, 씨발, 나 먹을 거 없다.
응, 그게 맞아, 임마.
나루토 달리기로 들어가는 거야. 어.
아, 근데 야, 맵 예쁘다. 나 이런 거 좀 좋은 거 같아. 어, 저기 뭐 있다.
아, 오른쪽에, 오른쪽에. 그 구조물, 구조물.
어, 오케이.
구조물이라서 구라고 써있네.
어, 그러네. 구구네, 구구.
비둘기인가 보다.
구구구구구.
뭐야? 뭐가 없는데?
쭉 가는 거지 뭐.
쭉 가는 거지.
내가 봤을 때 가다 보면은 이거 하나 더 나옴.
쭉 가.
어, 맞아. 그럼 이제 98일 거야, 그거는.
이제 뒤에 보면은 이제 은신해서 오고 있음, 저 새끼.
어.
<laughs>
<laughs> 은신 확실하냐?
야, 은신 좆되냐? 이거 보이지가 않는데 그냥?
아니, 그니까. 또 가다 보니까 나왔잖아?
쟤 왜 멈췄냐, 상우?
가다 보면
야, 나 배고픔이 없다.
같은 거. 어, 뭐야? 벨소리.
Emergency.
Emergency.
Emergency, page 30. Emergency, emergency.
내가 봤을 때, 야, 일로 와봐. 일로 모여봐.
응?
어.
내가 봤을 때 우리가 이 정도로 왔는데 없는 거면은 여기서 왼쪽 오른쪽으로 한 번씩 가야 돼.
어.
그러니까 이거 나뉘자.
<laughs> 이게 좆되는데 근데?
<laughs> 아, 여기 뭐 있네, 바로 옆에 뭐 있네, 여기.
<laughs> 아, 이게 좆되는데 아무리 봐도?
어, 야,
일로 가면은.
아, 그래.
괴물도 보고 도망가겠네, 씨.
그러네.
여기 뭐 있네, 여기, 여기, 여기.
다 있네.
깨지는데 이거.
어? 부서져.
나 왜 안 부서짐?
어, 나도 안 부서져. 어, 부서지는 게.
야, 일단 여기 반대쪽도 가봐.
몰라, 그럼 가보자.
아, 안 부서지네, 안 부서지네.
난 이쪽으로 쭉 갈게. 알아서 나뉘어져라.
저 소리 들리는 쪽으로 가봐야겠다.
야, F5 누르고 살짝 그 밑에 보면은 시야가 좀 넓어짐. 이거 왜곡 때문에.
뭔데?
근데 원래 가다 보면은 그 뭐라 그러지?
어.
풍력 발전기? 그게 계속 나와야 되는데 지금 안 나오고 있어. 반복되고 있지 않다는 거야.
아, 그러네. 일단 이쪽으로 가는 게 정답인 것 같기는 해, 근데.
어, 이쪽이 맞는 것 같아. 전마들은 좆됐어.
어, 전마들은 이제 큰일 났다, 이제. 어, 뭐 있다. 야, 기둥 있는데. 어, 기둥, 기둥, 기둥. 왜 무조건 여긴데?
여기 맞는 것 같아.
여기 무조건 맞는데, 여기? 어, 계단 있다.
근데 그게 맞으면은 말이 안 되는데. 우리 그냥 직진하다가 왼쪽으로 꺾은 건데 이게 진짜 맞다고?
계단 있어, 계단.
말이 안 되는데?
또 맞아. 이게 종소리 나, 근데.
오, 야, 맞는 듯?
어, 맞는 것 같아.
앞에 구조물, 앞에 구조물.
어디?
전방의 구조물. 여기, 여기. 구구 뒤에 뭐가 하나 더 붙어 있거든? 쭉 가. 이 새끼 크리에이티브 뭐야?
새끼. 야, 쭉 가, 그냥.
이 새끼는 또 뭐야? 그냥 쭉 가.
가는 거야? 뭐야?
화끈한 허진 뭐야?
꺼나너지가 뭐야?
왜 깨짐?
쟤는 찾았나? 우리 그랬을 수도 있.
아, 그럴 수도. 아, 상자가 있나 보네.
2,000 years later.
야, 계단 있다, 계단 있다, 계단 있다. 올라가 저 하늘 날아올라
저 하늘.
멋진 별이 될래요.
뭐야, 어, 왔다.
오, 뭐야, 뭐야, 왔어?
왔구나.
왔어?
어, 왔어, 왔어,
왔어?
뭐야?
왔어. 야, 뭔가 탈출맵 같은데 이건 또?
뭐야? 무지성미로 뭐야 이거?
그니까.
아, 뭐야, 어디야?
이거 개초딩이로 뭐야 이거?
아예 개초등 미로 뭐야 이거? 통, 통, 통.
오, 통, 통, 통. 오, 쉣.
뭐야, 뭐야, 이거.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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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발라.
퉁퉁퉁퉁퉁 사후르.
사후르. 뭐야, 여기?
밤바라디로 그라카디로.
뭐야?
딜러.
뭐가 좆도 없는데?
야, 여기 아님, 여기 아님, 여기 아님.
아무것도 아닌데?
아, 여기 아니야?
이게 아니라고?
야, 어디야, 이거.
이거 맞는 것 같은데? 길 있잖아, 여기.
야, 거기 이게 아니야.
야, 이 빨려나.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야? 야, 나 깼어. 야, 깼음.
하요?
사실 이거 나랑
야, 깼다.
병신, 나 깼어 이러고 있네.
민재가 만든 거야. <laughs> 병신들아.
씨발, 이거 나랑 영신이랑 만든 건데.
우리 진작에 깼어.
우리 진작에 깼어, 이 새끼야.
우리가 이거 <laughs>
<laughs>
이거,
우리 깬 거였어.
우리가 이거 만드는 동안 너네가 못
진작에 깼어. 이거 우리가
아,
깬 거야.
만드는 거야, 이 새끼야.
야, 잠깐 감초까지 속았다. 어.
오, 야, 맞는 듯?
맞는 거 같아. 오, 와졌다. 야, 탈출했는데? 뭐야, 탈출했는데?
맞네. 끝난 거야 혹시 우리는?
끝났는데?
병신들. 야, 드래곤 잡고 있자 우리는.
들어잡고 있자. 알려주지 마, 애들한테.
드래곤 잡고 있자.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그냥 깻모 쓰고 건축하고 있어야겠다.
아, 그래야겠다. <laughs> 아니야, 이거 그냥 게임 풀자. 이거 애들 그 눈치 못 채게.
야, 이거 명령어 그거 안 보이게 해주면 안 되냐? 깻모에서 집 짓고 싶은데.
기다려봐. 오케이. 이제 안 보일 거야, 그러면.
나이스. 이제 집을 지으러 가야겠다.
집이나 짓고 있자.
자, 나 같은 경우에는 기가 막힌 다이아몬드 블럭 집을 지어야겠다.
나 같은 경우에는 기가 막힌 TNT 집을 지어야겠다.
야, 잠깐만, 야, 나 죽여봐. 아, 오케이. 명령을 하면 죽고. 스폰 지점에다가, 야, 스폰 지점에다가 집을 짓자, 우리.
오케이, 오케이. 딱 이쯤, 이쯤.
그 스폰 지점을 한 블럭을 아예 가득 채워가지고, 인마들이 태어났을 때, 야, 새로운 방으로 왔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 약간 그런 느낌으로 좋은데? 좋은데? 아, 그냥, 아니, 그럴 거면은 코미디 피드백 꺼놨으니까 그냥 그 자그마한 플랫폼을 공지 만들어 놓고 걔들 스폰 포인트 거기로 하자.
아, 어,
이렇게만 풀고, 오케이. 이제 저 문 앞에서 기다려.
밑에 내려가 있다.
오, 좋아요.
어우, 쉣. 인마들 언제 깨냐?
텔레요.
뭐야, 왔다.
어, 뭐야, 뭐야, 왔어?
왔구나.
왔어?
왔어?
어, 왔어, 왔어.